정통 연예 뉴스를 지향합니다. bnt 스마트썰, 스마트썰 BNT의 아나운서 장새별입니다.
네, bnt 정기자 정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래하고 타로도 보는 소프라노 김홍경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저희 스마트썰이 굉장히 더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풀과 악플이 계속해서 많이 달리고 <laughs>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계속해서 저희도 공부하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저희 조금 더 간결하고 또 더 정확하게 저희 연예 뉴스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너무나도 재밌었어요. 이게 검색어 막 계속 올라가고 유튜브에도 난리가 났는데, 야구선수 강백호 씨와 골프 선수 윤이나 씨, 스포츠 스타 커플 탄생 단독 기사로 막 떴었단 말이죠.
음, 음. 네, 맞아요.
그랬는데 뭔가 <laughs> 열애설을 부인한 부분이 있어요. 자, 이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야구선수 KT 위즈의 강백호 선수, 그리고 장타 여왕 윤이나 선수는 뭐 골프 쪽으로도 너무 유명하죠. 저도 골프 아나운서이기 때문에 요즘에 최고의 스타성을 지닌 윤이나 선수예요. 그런데 이 두 분이 와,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죠?
음. 네, 지난 10월 7일 스포츠 서울에 따르면 강백호와 윤이나는 평소 친한 오빠 동생 사이에서 최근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네.
대박이에요. 지금 시기가, 저희가 녹화하고 있는 시기가 내일이에요.
음.
준 플레이오프 여기에서 KT위즈 강백호 선수가 속한 팀, 그리고 수원 KT 위즈 파크에서 열릴 LG 트윈스와 준 플레이오프 앞두고 있는데 열애설까지 터지고, 근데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그럼 더 잘할까 안 잘할까 막 이런 것까지 지금 굉장히 복잡한 시기입니다.
음.
그래서 보도가 됐는데요.
네. 다만 강백호 소속사는 선수에게 확인한 결과 열애설은 사실 무근이라며 열애설에 부인을 했고 공식 입장은 아직까지 발표되지 않은 상태고요. 윤이나 소속사 측도 열애설과 관련해 확인해 줄 수 없다고 입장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타로를 보기 전에 왜 그런 또 근거들이 좀 있었는지 최근에 정황을 살펴보면요.
음, 음,
윤이나 선수 경기에 잇따라 강백호 선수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스포츠 업계에서는 이미 두 사람은 열애 중이다, 커플이다 이렇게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음.
사실 제가 이 특보가 나왔을 때, 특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 단독 기사가 나왔을 때 저도 골프장에서 골프 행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음. 어.
굉장히 유명 선수하고 같이 골프 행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거 보더니 아이고 오늘 떴네 이러면서, 예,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오.
골프 되게 굉장히 유명한 골프 선수와 사실 윤이나 선수보다 어떻게 보면 더 경력이 오래되고 유명한 선수와 같이 있었는데 그 선수도 그렇고 그 선수 소속사도 스포츠 매니지먼트거든요.
음. 음.
수많은 스포츠 선수들을 데리고 있는 그 소속사의 담당분도
음.
네네.
이거 떴네요 막 이러면서 이미 아는 것 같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뜰 게 떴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지난달 8일이었어요. KB금융 스타 챔피언십 경기를 마친 후에 윤이나 선수를 클럽하우스 앞에서 기다렸고 또 함께 차를 타고 갔대.
아, 오, 그렇구나.
이거는 뭐 약간 전문용어로 빼박 아닌가요?
빼박이죠.
전문 용어로.
빼박.
빼박인데. 여기서 더 빼박이 있어요.
뭐죠?
지난 7월에 강백호 선수가 KBO 리그 올스타 휴식기 때 열린 KLPGA 투어 롯데 오픈에서 윤이나 선수를 응원하기도 했다는 거야.
음.
보통 제가 골프 현장에 많이 가잖아요.
네네.
현장에서 reporting도 많이 하고 시상식도 하고 뭐 골프 방송도 지금도 하고 있지만 골프 얘기하니까 할 말이 많네.
그쵸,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현장에서 이렇게 응원 온다는 것 자체가 이게 골프 바닥이 진짜 좁아요. 그리고 골프 경기 자체가 되게 보수적이고 조용한 공간이거든요.
아, 음흠. 음. 맞아, 맞아.
여기가 한번 누구 젊은 사람들끼리 누가 누구를 응원했다 그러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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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그렇구나 이러면서 말이 굉장히 많은 동네인데, 근데 요렇게 했다는 거는 저는 약간 빼빼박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빼빼박.
아, 이야기를 하고 싶었나? 음.
그러니까요. 근데 지난 8월에도 이게 열애설이 있었어요, 정 기자?
음.
네, 그때도 있었는데 그때도 윤이나 소속사 관계자는 두 사람은 친한 오빠 동생 사이라고 그때도 부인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니, 이 열애설 부인 이거 맞는지, 이 두 분이 사랑하고 있는지 타로가 증명을 해줄 겁니다.
음. 아, 그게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를 제가 한번.
우리가 타로가 정확도가 좀 있어요.
장난 아니죠?
예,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만 이거 굉장히 저희가 우리 녹화 중에 통계가 좀 있습니다.
아, 아, 그렇죠. 있어요. 이 강백호님, 그리고 이쪽은 윤이나님의
오, 강백호님
윤이나 속마음.
속마음이고, 이거는 지금 어떤 관계인가?
속마음
아, 부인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네요.
왜?
있어, 있어, 이유가 있어.
자, 여기 강백호님.
윤이나님.
이유가 있네. 이유가 있어요. 이게 선택에 대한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호감이 있는 관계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썸을 좀 진하게 잘 타고 있는 관계인데 아직 막 뭔가 사귀자, 사랑합니다 막 이렇게 안 됐는데 뭐가 이렇게 됐을까? 약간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좀 고민을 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 강백호 선수의 마음이 어때요, 지금?
이분은 이 관계가 두 분이 좀 안지 오래되신 것 같아요. 서로 이렇게 사적으로 알고 지낸 지 시간이 좀 됐다고 보이고. 근데 이 그 관계 자체를 강백호님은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고 나와 있고, 모르긴 몰라도 두 분이 중간에 관계가 한번 틀어졌거나 좀 관계를 약간 쇄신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지금 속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분이.
오. 오. 왜냐면 시즌 중에 서로 바쁘니까 아무래도 만나기가 쉽진 않았을 것 같아.
아. 네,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이 열애설 때문에 약간 관계가 약간 이러니까 이거를 기회 삼아 내가 어떻게 좀 이렇게 잘 만들어 볼까 하는 마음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지금 윤이나님께서는 보면 새로운 시작을 뜻하고 후회를 뜻하는 카드가 나와요.
네. 네.
그래서 감정적인 후회란 뭔지는 모르겠지만 두 분 사이에 분명히 어떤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이걸 다시 시작하고 싶다. 그러니까 두 분이 속마음이 맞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저희가 BNT 스마트 썰을 좀 정리해드리죠. 자신 있게 만나자. <laughs> 어때요?
주변에서 축하를 좀 해주는 건 어때요, 먼저? <laughs> 그렇죠.
그럼 우리 먼저 사귀실 거를 축하드립니다.
사귀시게 된다면 예쁜 사랑을 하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쁜 사랑을 하시라고.
자, 우리 야구 선수계 샛별 강백호 선수, 그리고 KLPGA에서 이제 나중에 미국까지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윤이나 선수가 만나는 열애설 그 진실이 딱 도장이 딱 찍혀가지고 우리 사귑니다 하는 거 우리 모두 응원하잖아요. 네.
그럼요.
오늘 말이 자꾸깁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정통 연예 뉴스를 지향하는 우리 bnt 스마트썰, 연예인이나 셀럽의 미래가 궁금하다면 bnt 스마트썰 구독 좋아요.
스마트썰!
안녕.